있잖아, 코지 씨. 언니하고 혼약을 맺고 싶지 않아? 어머, 세상에. 드디어 일어났네, 언니. 지금 기분이 어때? 좋은 꿈 꾸고 있었어? <laughs> 이렇게 비싼 기모노를 사달라는 부탁도 그냥 들어주셨잖아. 혼담을 없었던 일로 부탁하는 것도 간단하겠지? 내가 쿠도님이랑 결혼하게 된다면 언니한테는 코지 씨를 돌려줄게. 자, 그럼 언니. 쿠도님한테 뭐라고 말씀드려야 한다고? 그... 안 돼! 틀렸어, 언니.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은 그딴 게 아니라고. 아, 저, 저는 잘못한 거 없다고요. 저는 그저 잘못된 걸 바로잡으려고 생각한 것뿐이고. 난 하나도 잘못한 거 없어. 아, 이거 너! 그냥 내버려두라고!
시끄러워!
뭐야. 코지 씨는 언니를 더 좋아하잖아. 나 같은 건 상관하지 말고 혼자서 얼른 도망가면 될 거 아니야!
어?